지난 일 년을 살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아버지가 주시는 평강이 넘치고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있는 중입니다. 그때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고쳐달라고 외쳤습니다. 나병은 지금 나쁜 말로 이야기하면 문둥병이고 어, 좀 어, 정상적인 말로 하면 한센시병이죠. 그러나 지금은 치유되어지고 얼마든지 어, 그 치유가 되어질 수 있지만 당시로서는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어요. 당시에는 거기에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나병은 불치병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벌 주셨다, 하나님께 형벌받는 인생이다, 이렇게 여기면서 마을 공동체에서 추방될 정도로 심각한, 개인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심각한 병입니다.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라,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당시 내가 나병이 치유됐다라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서, 확정받기 위해서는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여야만 했어요. 일종의 검사를 받아야만 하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말은 너 이제 고침을 받았으니 확인받고 집으로 가거라, 이런 명령과 동일한 명령이에요. 열 명의 불치병 환자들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로 달려가는 중에 자기들이 치유받았는 것, 고침을 받았는 것을, 자기들에게 기적이 일어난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근데 아홉 명은 그대로 집에 가버렸는지 어디로 간지 흔적 없이 사라져버리고 한 명만 자기 자신이 고침을 받고 자기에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깨닫고 고쳐주신 예수님을 찾아와서 감사했다. 그 사람을 보고 예수님이 너가 구원을 받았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어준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아주 단순하고 그리고 명쾌한 이야기죠. 그러나 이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가장 중요한 자세, 태도, 원리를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삶을 살아가는데 사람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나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그런 사람, 그런 자세예요. 아홉 명, 아홉 명이라는 말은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거겠죠. 대다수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누리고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 노력의 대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 것이고 내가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죠. 아홉 명의 대다수 사람들은 원래 나는 나병에 걸릴 사람이 아니야. 근데 재수 나쁘게 병에 걸렸어. 현실은 어쩔 수 없지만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나는 지금 정상이 아니야. 당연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빼앗기고 살아갈 뿐이야. 그러니 내가 마땅히 누려야 할 인생의 대가를 빼앗기지 못, 누리지 못하는 재수에 온붙은 사람일 뿐이야. 그래서 나는 재수 나쁜 사람이고 운이 없는 사람이고 내 주변이 도와주지 않아서 내 인생 사례가, 세상 살이가 멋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당연히 누려야 되고 나는 당연히 야, 아, 가져야 되는 건데 재수가 나빠서 운이 나빠서 이렇게 누리지 못하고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인생살이를 살아간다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늘 세상과 삶의 조건이 더러운 세상이고 빌어먹을 세상이 되는 거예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늘 은혜이다, 선물이다. 나에게 준 시간도, 나에게 준 조그만 돈도, 나에게 준 이 밥 한 끼도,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것도 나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다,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한 명이에요. 소수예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과 조건이 좋든 나쁘든 힘들든 가볍든 어렵든 쉽든 그 모든 것들이 선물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선물이라는 말은 내가 그냥 받은 거예요. 그냥 받은 것이기 때문에, 거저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은혜예요. 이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라고 여기는 일이랍니다. 늘 현실을 직시해요.
이 사람은 불치병 걸린 나병 사람이에요. 이 나병 앞에 자기 자신도 어쩔 수 없고 해결할 수 없어요. 끙끙거리며 아프고 힘들고 속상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하고 무능하고 그리고 무력함 앞에 그저 끙끙거릴 뿐이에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됐어요. 얼마나 놀라운 선물을 받았겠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입었다라고 자기 자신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는 거예요. 도저히 자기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선물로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은 예수님으로부터 기적 같은 선물을 받은 거예요. 내 인생에 주어진 기적을 경험하고 놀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은혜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 자신이 해야 할 일은 이 은혜에 감사하고 이 은혜의 주인공 앞에 가서 고맙다라고 표현하는 일이 이 사람에게는 제일 중요한 일이고 제일 가치 있는 일이에요. 누군가가 나에게 선물을 줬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나 조건이 없고 한 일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선물을 줬다면 당연히 고마워하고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자시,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기적을 선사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찾아와서 그것을 받았습니다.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것이 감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묻습니다. 너는 대다수의 아홉 명에 속하니 아니면 소수인 이 한 명에 속하니? 내가 지금 지난 일 년 살아오고 지금 살아있는 것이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 내 생각에는 그 기준에 내 삶이 지금 미치지 못한다라고, 그래서 불만이고 불편한가? 내가 지금 살아왔고 살아있는 것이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그리고 몸부림쳤던 대가라고, 수고한 대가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누려야 되는데 내가 생각하는 만큼 누리지 못하니까 화가 나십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살아있고 이제까지 살아온 것, 이 모든 것들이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여기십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굉장히 복잡하고 힘이 듭니다. 그렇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복잡하고 힘들고 무거운 이기심으로 똘똘 뭉쳐있고 단단해진 이 세상에서 살아갈 힘이나 지혜와 능력이 있다라고 여기십니까? 그러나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고 지금도 살아있으니 그건 기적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옷 하나 걸치지 않고 세상에 맨몸으로 태어났어요. 백지 상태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나 지금 옷을 입고 있고 잘 수 있는 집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삼시세끼에 밥이 있어요. 이거는 기적이에요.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것들에게 하루에 유지비가, 비용이 얼마나 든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을 획득하기 위해서 나는 죽으라고 일을 했습니까? 그래서 얻은 유지비입니까? 아니에요. 지난 일 년 하루하루 살아온 내 삶, 우리 가정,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의 생활, 그 유지비 돈으로 따지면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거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노력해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유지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온 지난 일 년은 기적인 거죠. 아무도 하루하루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고나고 아프고 다치고 눕고 죽으면서 지난 일 년을 지나온 거예요. 그럼에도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 편안하게 숨을 쉬고 있다라는 것, 두 손으로 자유롭게 무언가를 쥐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두 다리로 걸어 다닐 수 있다라는 것, 아침 먹은 거 소화시키고 내보낼 수 있다라는 것, 정상적으로 배가 고프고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고 누워서 저녁에 잠자려고 누우면 오 분 안에 잠이 들고 중간에 깨지 아니하고 일어날 때까지 푹 잘 수 있는 것, 아침이면 눈을 뜨고 일어날 시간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 청년들이 고군분투하며 직장을 사모하지만 나는 나갈 출근할 직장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 그것이 좋든 나쁘든 나에게 준 기적과 같은 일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누리는 숨, 한 숨 쉬는 거, 그거는 어젯밤에 돌아가신 사람이 소망하고 꿈꿨던 일들이. 내 살아감의 필수 조건 중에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 수 있고 스스로 유지할 수 있는 것 하나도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내가 여기에 앉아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선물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눈 닦고 봐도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 없다고 여겨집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없다고 여겨집니까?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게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내 자녀들이, 내 가족들이 당장에는 고군분투하며 힘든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일 년을 살아온 게 은혜이다라는 거예요. 믿는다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뭐 지 노력한 대가라고 여길지 몰라도 믿는다라는 거는 지금 내가 살아있고 그리고 살아온 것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나에게 준 시간, 나에게 준 자그마한 재능, 그리고 나에게 준 자그마한 재물, 나에게 준 옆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 교회, 가정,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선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기억하고 고백하는 것, 이게 믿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시작이고 저와 여러분들의 과정이고 저와 여러분들의 최종 목적지예요. 결과물이에요. 내가 나에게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내가 누려야 할 권리라고 여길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들의 눈에는, 마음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은 대다수 아홉 명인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를 발견하고 그리고 은혜에 대한 기억과 인정과 고백의 감사가 없으면 저와 여러분들의 세상살이에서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고 선물인 것을 알고 감사하며 기적으로 여기면서 살아갈 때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보일 거예요. 하나님이 느껴지실 거예요. 내 인생 별 볼일 없지만 내가 감사함을 가지고 살아간 주어진 시간 모든 것들이, 살아 호흡하는 모든 것들이, 삼시세끼 밥 먹는 모든 것들이, 편안히 잠자고 일어설 수 있고 눈을 뜰 수 있다라는 것, 돈은 얼마 안 되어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라는 것, 이 모든 것이 은혜로 여겨진다면, 이 모든 것이 나의 삶의 기적으로 여겨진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준 경이로움으로 여겨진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 하나님이 보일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계심을 찾게 될 거예요. 가을이면 저절로 생각나는 그런 시 하나가 있습니다. 좀 띄워주실래요? 장석주라는 시인이 쓴 대추 한 알이라는 시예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랑 몇 개, 저, 저게 저 혼자 둥글어, 둥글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넘겨줘요. 둥글게 만든 것일 것이다. 다시 다시 다시. 아, 감정 잡고 읽었는데. <laughs> 에이, 자, 잘 따라서 넘겨줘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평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랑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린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들어진 것일 거다. 대추나무야, 너는 세상과 통했구나.
어떤 사람은 대추 하나를 주어진 것 주어지면 그거 들고 이게 익었니 안 익었니, 맛이 있니 없니, 이게 크니 작으니, 이거 따지고 이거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사람은 오늘 시인처럼 그 속에 수많은 일련의 날들이 있었고 그 속에 수많은 기적이 들어있고 그 속에 수많은 사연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내 인대에 통째로 들어왔어요. 요만한 대추 하나래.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대단한 것일까. 그게 내 인대에 왔으니, 나에게 주었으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것이에요. 이걸 우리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야 돼요. 아이들에게 제일 중요한 가르침이 산수 구구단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인수분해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내 살아가는 인생이 감사함의 덩어리라는 것, 너 혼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야 돼요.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하여, 선생님을 통하여, 친구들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주신 하늘의 기적임을 깨닫게 하고 가르쳐야 돼요. 감사하면서 사는, 살아가는 법을 가르치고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야 돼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지난 일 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내 옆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하나님의 은혜, 내 살아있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매 주일마다 내 옆에서 예배를 드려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앞뒤로 사람과 인사 한번 하십시다. 고마워요. 우리 예배 마칠 때마다 했는 이야기가 있죠. 나는 박수 받을 만하다. 나를 축복해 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 한 해 건강하게 매주일마다 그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진짜 힘들게 살거든요. 어렵게 살거든요. 어른들보다 더 힘들고 어렵게 삽니다. 그래도 그 자리 꿋꿋하게 지켜주고 교회 머물러 교회에서 놀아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
여러분들은 잘 될 겁니다. 잘 되게 되어 있어요. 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잘 되게 되어 있어요. 조금 늦는다고 안달하지 말고 급하게 서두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한 목소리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